아, 아까쯤부터 자꾸 누가 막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. 뭐지 이거? 누구지? <laughs> 아가, 거기서 아빠 이렇게 쳐다보고 있노? <laughs> 아가, 거기서 아빠 이렇게 쳐다보고 있노? 어? 아가, 아, 아, 아빠 여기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, 아빠 이렇게? <laughs> 아휴, 내가 진짜 너 때문에 산다. 어? 이거 뭐 이거? 왕, 왕이나. 딸이 뭐 왕이야? <laughs> 딸이 왕? 아, 자, 이거 한번 또 할까? 자. <laughs> 서, 서. 오. 아가. 아가. 아가 이렇게, 이렇게. 아가. <laughs> 아, 누가 이렇게 뒤를 쳐다보노? 어, 자꾸 이렇게 쳐다볼래. <laughs> 아우씨. 야, 산책 가자. 라.